저거 다 분해하면 어떻게 해. 다 날라가지. 어머, 어떻게 거기다 걸쳐놨다, 잉?
음.
날라갔어. 어우, 어머, 어떻게 하면 좋아. 누가 먹는 거야, 이제 저거. 작은 애는 왜 안 나오지? 저 냄새 맡고.
아, 입에 좀 물고 있어 얘.
작은 애?
아.
음.
옐탱하고 블루탱은 입질을 안 해 저게.
아예 안 해. 아예.
한번 넣었다가 뱉어.
아, 뱉어 또?
지금 보니까 옐탱이.
이야, 엄청 수작업 잘하는구나, 아주 그냥. 입으로 들어가긴 하는 거야, 얘? 새우?
한 번씩 입으로 가잖아 지금.
아,
다리 하나가.
기네.
음.
지금 금방. 응. 어떻게 할 수가 없나 봐?
응? 옐탱 하나 먹었다?
응? 진짜?
응.
안 뱉었어?
안 뱉었어 그래.
한번 맛보면 또 계속 먹을걸?
그런 거 봐. 또 하나 먹었어.
그래? 어?
또 먹었어. 저놈도 슬슬 배가 부른가 보다 새우.
입에 있어, 지금.
아, 그래요?
응, 저 하얀 거 뭐 붙어 있잖아.
그러네.
배도 부르겠지. 이야, 웃기다. 귀여워, 얘무들. 아이고, 우리 나오네. 우리 나왔어. 배가 부르나 보다.
음.
새우건 또 안 건드네, 니모가. 잉?
음.
음.